Ended up on a crossroad. Try to
지금이 아니면 못하겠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걸 도전하지 않으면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same place. Life is worth living again. Another day. Life is worth living again.
Hey, boys and girls, don't give up, babe. You know? <laughs> uh, uh, dreams come true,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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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을 믿어봐. 하나 둘 이뤄진 꿈을 향해 날아봐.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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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열어봐. 하늘을 향해 힘껏 소리쳐봐.
May I help you?
밤하늘
Ask to the
현승 씨, 일로 와보실래요?
네. 열심히 일해서 이 에이스예요.
어서 오세요. 굿윌스토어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오늘도 나를 비추는 뜨거운 태양 속을 한숨에 달려서 너에게 달려간다. 하늘을 넘고 구름을 건너 네 곁으로 달려간다. 수많은 사람과
누가요?
오늘 몇 군데나 가세요?
보통 하루에 열두 개에서 열네 개 사이 돌고 있는데요.
네.
요즘에 캠페인 기간이라서 좀 네, 기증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테레비 보느라고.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굿윌스토어는 어떻게 하셨어요?
며느리가 얘 가르쳐 줬어요.
그럼 지금 몇 번 하셨어요? 아니면 처음이에요?
지금 두 번.
두 번째.
예.
근데 기증 계속 하실 거예요?
그렇죠. 생기면은 해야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계속 계단 오르락내리락 하면 힘들겠어요, 재영 씨.
예.
되게 없으신 분 경우가 되게 많네요.
네, 다 직장인들 분이셔가지고
재영 씨 뒤로 가는 거 안 힘들어요?
Oh, Billy Brown had lived an ordinary life. Two kids, a dog, and then the cautionary wife. While it was all going according to plan, then Billy Brown fell in love.
이 제품이 많이 들어오고, 옷이랑 그러니까 자파 많이 들어오고.
호흡이 제일 중요해요. 다음 집이 문 앞이죠?
예, 누나.
글씨를 잘 쓴다고 소문이 났는데 지금.
예. <laughs>
예, 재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인수증도 좀 적을 줄 알고 좀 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잘하시는 편이에요. 네.
지금
봉투 챙기고
예, 그거 있구나.
예.
이 봉투도 줘?
예.
거기다 담아서.
봉투에 놓으라 이거지.
기증하시면 이제 소득공제도 되세요?
네.
연말정산 받으실 때. 네. 이거 한 번만 받아주시고.
딱 보니까 그거 같아가지고.
저기가 옷 갖고 온다겠는데. 기증해놔야 되겠다.
이쪽 번호 있으니까요. 이쪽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네, 저희가 날짜 잡아서 연락 드릴 거예요.
자, 열로. 왜 뜯어서 넣어요?
아, 편하게요, 편하게.
물건이 많아서?
예, 예, 많았고.
박스 왜 만들어야 돼요?
맛에 부족하고.
수거하는 게 조금 힘든 일이고 이제 뭐 아까도 계단 같은 데도 많이 올라가고 하는데 네, 그런 거 힘든데도 버텨주고 잘 따라와 주는 게 제일 고맙고요. 네. 어, 좀 쉬고 싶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좀 많이 <laughs> 부끄러워요.
아. 십이, 십일, 십사, 십사네.
몇 개야, 몇 개?
십사.
십사? 여기다 꽂아놔요.
예.
늦게까지 일하는 게 좋아요? 일찍 집에 가는 게 좋아요?
예, 야근 좋아요, 야근.
야근?
예.
야근이 왜 좋아요?
야, 바쁘니까 야근 좋지요, 예.
아, 바쁘니까.
예. 기대품 많이 주니까. 기대품.
이 박스들을 왜 갖고 왔어요?
아, 이게 차에 싣고, 차를.
차에 싣는다고요?
예.
왜?
나이 준비해갖고.
뭐야?
뭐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출발!
아, 잘 안 맞는다.